지하철 2호선 킥보드 타고 한 바퀴 돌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당산역 3번 출구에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5시 57분입니다. 킥보드를 타면 걷는 것보다는 훨씬 빠를 거로 생각을 하고요. 중간에 어디 생각나는 곳이 있으면은 들려가면서 지하철 2호선을 돌을 예정입니다. 킥보드는 제 딸 아이 거를 빌렸는데요. 수동 킥보드고요. 제가 여행 유튜버 꾸준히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 킥보드를 타고 2000km, 막 1000 몇백 킬로씩 타는 걸 봤거든요. 지하철 2호선을 한 바퀴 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건너편에 샵올데이가 크게 보이네요. 본사에서 출을 해줘서 이제 창업들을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맹점주 여러 사람을 묶어서 한 개 저지점을 오픈한다거나 대출을 해주는 거죠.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만 샵올데이가 장사가 계속 잘 된다면은 좀 문제가 희석될 수 있을 텐데 장사가 침이 있거든요. 뭐 어떤 장사든. 보통 저런 뷔페를 운영하는 업체들은 큰 대기업 업체, 이랜드 계열의 애슐리나 기업에서 운영하는 빕스 유통 단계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높거든요. 여기 이제 문래동 예술촌이라고 하는 지역을 지나가는데요. 장사가 잘 되는 것처럼 보여서 이런 지역에 제가 이태원 해방촌이나 뭐 홍대 상수 이런 데서 장사를 해봤었는데요. 날씨가 좋고 사람들이 많이 몰릴 때는 이제 장사가 잘 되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비가 온다거나 눈이 온다거나 다른 이슈들이 있을 때마다 또 장사가 많이 안 됩니다. 사람들이 다른 곳으로 몰리니까요. 꾸준하게 장사를 잘해서 전체적인 매출이나 이익을 높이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저는 직장인이 있는 곳이 더 낫다고 봅니다. 오늘처럼 제가 아무것도 안 하는 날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여유가 있는 아침은 정말 오랜만인데요. 서울이지만 생소한 풍경이네요. 자영업을 오랜 시간 하다 보면요, 사실 저만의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1년 365일 24시간 오로지 가게 생각만 하고, 요즘은 며칠씩 연휴로 쉴 만한 여유도 있고 해서 이렇게 다른 것도 할 수 있게 돼서 좋습니다. 요즘에 영포티라고 해서 많이 놀림을 받고 있는 세대가 <laughs> 저희 세대입니다. 맨 처음에 장사를 시작하고 나이가 어렸을 때 15년 전 이럴 때는 제가 뭔가를 알고 좋은 결과가 이어지고 부자가 되는 꿈, 성공하는 꿈을 꾼 적도 있는데 사실은 알지 못했다는 거, 제가 제 실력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운이었다는 거 알게 되는 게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고가 아랫길이 끝나나 봐요. 저쪽으로 <laughs> 가야 되는데 징검다리를 건너야 되네요. 뭐야, 이거 잠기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돌이 다 잠겨 있어? 오이씨, 물 들어왔어. 예. 물에 빠진 생쥐꼴이 됐는데요. 요즘 들어서 탈모가 많이 진행돼가지고 와이프가 더 신경을 쓰던데요. 와이프가 뚱뚱한 사람하고는 살아도 대머리하고는 못 살겠대요. <laughs> 설렁탕에는 이 파를 많이 넣어줘야 됩니다. 파를 넣어주면 국물 맛이 틀려지더라고요. 요즘에 이렇게 나이가 드니까 사레가 자꾸 걸려요. 지금 이제 밥을 먹고 공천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또 먹으면은 <laughs> 팀홀튼이 궁금해가지고 그렇게 맛있다고 하는데.
계세요.
허니 크룰러? 이게 제일 유명하다 그래서 하나 시켜봤는데요. 맛있네요. 도넛 반죽이 엄청 구조가 푹신푹신하게 엄청 부드럽고 풍미도 좋고 맛있습니다. 달달하고 유명한 이유가 있는데요. 속은 촉촉하고 부드럽고 겉은 바삭거리면서 달달하고 크리스피 도넛보다는 많이 달지 않으면서 굉장히 훌륭합니다. 여기가 내리막길인데요. 이거 킥보드 한번 타볼만 할 텐데 이거 브레이크가 잘 될지 모르겠네. 오, 브레이크 잘 안 들어. 교대역입니다. 지금 강남역에 도착했습니다. 역삼역 3번 출구에 도착했습니다. 제 선릉역에 도착했습니다. 선릉역 4번 출구 지나가고 있습니다. 점점 말이 없어지네요. <laughs> 계속 걷고 킥보드 타고 이렇게 지나오다 보니까는 좀 피로감이 있습니다. 팀홀튼이 매장이 엄청 많아졌네요. 지금 벌써 제가 4개를 봤습니다. 이 2호선을 따라서 오면서. 저 멀리 잠실 롯데타워가 보입니다. 여기 시계가 있네요. 11시 36분 27초. 12시가 되면 제가 6시에 출발했으니까 강남역에서 6시간이 됩니다. 잠실 새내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서 로또를 한번 사겠습니다. 잠실역을 지나서 가로질러 가지고 이제 가게 있는 데까지 왔습니다. 배터리가 8%밖에 없어서 충전을 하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감기 걸리실 것 같은데?
아니요. 괜찮아요. 대표님 앉으세요.
네네네.
한 60%는 걷는 거고, 킥보드를 탈 때 좀 피로도가 감소하니까 서초 지나서 한 두 정거장 정도는 그냥 쭉쭉 내려왔어요.
네네.
그럴 때 조금 쉬고.
절반인데.
<laughs>
파이팅입니다.
이게 오면서 이 킥보드 실력이 늘었어요.
네.
<laughs> 이렇게 하면은 꽤 빨리 가더라고요. <laughs> 양쪽 다리만 쓰면 더 나을 것 같은데. 가게에서 1시간은 쉰 것 같습니다. 드디어 한강을 건넙니다. 제가 잠실 대교로는 걸어서 한 두어 번 건너봤거든요. 잠실 철교는 처음 지나갑니다. 구의역 3번 출구에 도착했습니다. 뭔가 잠실 가게에서 쉰 다음에는 힘이 들어서 좀 텐션이 많이 떨어지네요. 2대째 이어온 월남쌈 쌀국수 전문점 포먼스 건대점. 방배동 가게 할 때 옆에 쌀국수집 포먼스거든요. 아주머니가 하셨는데 여기 건대점하고 방배점, 압구정점, 사당점 이렇게 하셨는데 아마 지금 사당은 안 할 거예요. 아들하고 같이 해서 아들한테 이제 넘겼나 봅니다. 간판도 바꿨네요.
커먼그라운드 바로 앞에 있네요. 성수역 3번 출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저기 한양대가 보이네요. 한양대역 3번 출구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걸어서 지하철 2호선을 도는 영상을 여러 개 보고 시간에 쫓겨가지고 너무 힘들게 돌고 주변을 못 보는, 그래서 걷는 것보다는 킥보드를 이용하는 게 더 여유 있고 좋을 것 같아서 덜 힘들진 몰라도 걸음수가 3만 보가 지나가고 아침 6시에 출발해서 지금 9시간째 킥보드 타고 걷고 하다 보니까 힘들어가지고 뭐 눈에 보이는 것도 없고 <laughs> 말도 잘 안 나오고 그냥 한 개 한 개 역 찍어가면서 도는 거에 지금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역은 신당입니다. 동대문에 도착했습니다. 예전에는 패션의 메카였는데 외국인도 엄청 많고 한국인도 많이 왔었는데 지금은 많이 몰랐겠죠. 이제 동대문 역에서 시청 을지로 5가 방면으로 직진합니다. 지금 을지로 5가까지 왔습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기서 일단 쉬고 있습니다. 아, 너무 힘들고 <clears throat> 게토레이 500짜리를 3개 사서 다 먹었습니다. 들고 갈 자신도 없고 뱃속에다 다 넣고 갑니다. 아, 송정역에서 아현역으로 내려오는 길에 넘어져가지고 피가 줄줄 나. <laughs> 그지꼴이 됐어요, 완전. 일단 뭐 얼마 안 남았으니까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촌역 5번 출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남은 역은 홍대 입구, 합정, 당산입니다. 당산에 도착하면 2호선 한 바퀴를 도는 겁니다. 킥보드 타고 도는 것도 생각보다 힘듭니다. 나이 이제 45세 앞으로 쓸 나이. 와이프한테도 욕먹고 제 딸한테도 욕먹고 저희 어머니 정수씨한테도 욕먹고 욕먹을 것만 남았습니다. 이제 홍대 입구역에 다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양화대교에 들어왔습니다. 당산역에 도착하면 한 바퀴를 다 돌게 됩니다. 아침 6시에 출발해서 당산역에서 지금 6시가 넘었으니까 한 20분 정도 된 것 같거든요. 그러면 거의 12시간 만에 당산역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드디어 당산역 13번 출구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laughs> 엄청 힘드네요. 12시간 넘게 중간에 휴식 시간이 좀 있긴 했는데 지금 시간이 6시 38분입니다. 제가 6시에 출발했으니까 12시간 38분 만에 다시 당산역으로 돌아왔습니다. 전체 걸음수는 39,000보 걸었고요. 이제 킥보드를 탔다가 걸었다가 해서 걸음수는 4만 보 가까이 됩니다. 오늘 제가 2호선 한 바퀴 돌기를 하고 나서 느끼는 건, 아, 쉽지 않은 챌린지다. 그리고 제가 오늘 깨달은 거는 킥보드는 조심해서 타야 된다. 그러니까 방심하는 순간 바로 그냥 다쳐가지고 킥보드는 조심히, 2호선 돌기 챌린지는 킥보드를 타도 힘들다. 12시간 이상 걸린다. 감사합니다.
튀김 함박 그 깊이는 미학, 맛의 신비 숨겨진 비밀의 자학.